네, 오늘 영상에서는 아티라 파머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건데요. 미국 나스닥 바이오 종목입니다. 근데 이제 주목하셔야 되는 게 지금 프리시장에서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새벽 시간 폭등이 확정됐습니다. 왜 급등이 나오고 있느냐? 유방암 치료제 라소폭시펜이라는 임상 3상을 진행 중이던 파이프라인이 있었는데요. 이 임상 3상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연구비 들어가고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갔는데 이것에 대한 독점 라이센스를 획득하는데 최종적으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라이센스를 획득하기 위한 임상 3상 결과를 제품화시키기 위한 과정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있었는데 임상 3상이 빠그라진다거나 실패했다면 투자금을 날리는 연구비가 그냥 날아가는 리스크가 있었는데 그 리스크가 불식됐어요. 즉, 인풋이 들어갔는데 이제 아웃풋, 매출이 폭발적으로 나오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 시점입니다. 70억 인구는 암, 신약 개발, 유방암에 대한 치료에 대한 니즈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는 생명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그냥 뭐 코로나 치료제, 코로나가 죽을 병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치료제 개발하는 기업들이 폭등했듯이 어쨌든 유방암 치료제에 대한 임상 모멘텀이 앞으로 실제 글로벌 제약사들과의 협력으로 어쨌든 독점 라이센스를 계약했기 때문에 유방암 치료하려면 이제는 아티라파머 기업과의 협력을 해야 한다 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외에도 신경성 질환인 루게릭병, 알츠하이머, 파킨슨 임상을 진행 중인데요. 1상, 2상 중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직 매출로 귀결되기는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방암 치료제 독점 라이센스를 취득했다라는 이슈가 앞으로 동종목 대바닥에서 고가 대비해서 대략적으로 99%가량의 폭락한 바닥권에서의 큰 상승이 예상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년 전에 여기서 대량 거래가 터졌어요. 그리고 나서 저항받으면서 돌파하지 못한 캔들이 8.3달러 가격이 되겠는데요. 보시면 지지선을 갭으로 깨면서 엄청난 과대낙폭의 급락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세력들 매집이 들어왔으나 이 8.3달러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면서 고정이 장기화됐습니다. 1년 정도 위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유방암 치료제 라이센스 독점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이슈로 프리시장 7.7달러로 출발을 하게 된다는 것은 단기 목표가 8.3달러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그리고 위 구간을 돌파하게 된다면 본격적인 임상 호재로 인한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고가 매도 재공략, 고가 매도 재공략 반복함으로써 우상향 추세 구간에서 수익을 여러분들이 극대화시켜 나가셔야 되겠고, 실시간으로 미국 주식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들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구독자입니다. 구독자 인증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매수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 그리고 고가 매도 전략과 재공략 타점에 대한 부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단기 목표가 8.3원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추가적인 목표가에 대한 부분을 일봉상 점검을 해드리면 과거에 13달러 부근에 지켜주면서 40달러 부근까지, 36달러에서 40달러 부근까지 폭등이 나왔던 과거력이 있어요. 이때 퍼센트로 따지면 200%의 상승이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매도 유동성 구간을 돌파한 다음 그 다리를 지켜주면서 반등, 또 깨지 않으면서 W 반등이 나왔었어요. 그리고 이때도 작아 보이지만 퍼센트로 따지면 90%, 200% 수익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이 박스권의 지지 라인대를 깨면서 breakdown 이탈됐기 때문에 이제는 이 구간이 미래 시점에 뭐가 돼요? 저항, 매물대 가격이 된다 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관점에서의 목표가 대략적으로 이번 주 8.3달러를 돌파하면 그 다음 시세 얼마까지? 13달러. 그리고 13달러 꺾이면 매도했다가 8.3 반등할 때 재공략 기회 노려보시고, 그 다음 이제 2026년도 1분기에서 2분기, 상반기 추가적인 목표가 19.5달러까지 목표가 대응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3분봉상 차트 보겠습니다. 오늘 개장하자마자 나스닥 증시 개장하자마자 갭으로 얼마 가격? 7.2달러 캔들 위로 매집이 강하게 들어왔고, 여기서의 구간이 다 이제는 상승 갭이 주가가 위에 있기 때문에 지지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시간 분봉상 조금 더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을 브리핑을 드리면, 시간 분봉상 과거의 지지라인이었던 구간 깨고 다시 저항받고 저항받았는데 거래량 수반하면서 한 번에 여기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단기 지지라인 7.2달러, 2차 지지라인 5달러 구간이 되겠고요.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기소적 반등이 나와준다면 여기가 여러분들 눌림목 구간에서 물량 확보할 수 있는 눌림목 타점이니까 밑으로는 5달러에서 7.2달러 구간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물량을 확보하자. 그리고 상승한다면 8.3 돌파 체크, 꺾이면 재공략, 돌파하면 추가 시세, 방금 브리핑 드렸던 13에서 19.5달러까지 목표가 대응함으로써 여러분들의 투자, 계좌, 운명 바꿔나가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미국 경제지표 발표 예정되어 있습니다. 화요일 기준으로 FOMC 연준 위원들의 연설 이슈, 비농업 고용지수, 실업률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다음 주에도 경제지표 발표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원유 재고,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 기존 주택 판매 등 부동산 관련 지표까지 다양한 경제지표가 연속적으로 발표될 예정이니 이 부분도 저희 채널을 통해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미국 주식을 집중해서 봐야 하는 이유는 버크셔 해서웨이, 블랙록 등 글로벌 대형 기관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늘리고 있는지를 보면 공통적으로 AI, 인공지능 키워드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글로벌 투자은행, 기관, 블랙록을 포함한 대규모 사모펀드들이 현재 시점에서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비중이 늘어난 종목들을 선결해 분석한 뒤 2026년도 실질적인 AI 수혜주로 부각될 수 있는 미국 주식 정보를 구독자분들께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글로벌 투자은행과 기관들의 매집이 확인되었고 매집했던 세력들도 물려있을 구간까지 가격 조정을 선제적으로 받은 상황입니다. 거래량은 줄어들며 매도세도 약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저점 구간에서는 기관들이 다시 물량을 담는 시기가 올 텐데요. 이 구간에서 물량을 확보해 200%, 800%, 1700%까지도 큰 상승을 노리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010-4369-4820으로 숫자 1, 구독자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명, 폭등 시점, 최고점 매도 전략까지 100% 무료로 안내드리겠습니다. 2026년도 인공지능 실질 수혜주로 여러분 계좌의 수익과 계좌의 흐름을 바꿔나가시기 바랍니다.